속도에 놀라운 USB 3.0 이 어댑터로 빠르고 간편하게 데이터를 이동하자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SATA USB 3.0 어댑터 케이블. 컴퓨터에 하드드라이브 연결할 때 복잡했던 과정 이젠 이 어댑터로 간단히 해결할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. USB 3.0 포트를 통해 최대 5Gbps 속도로 연결되니까 파일 전송도 순식간이에요. 게다가 plug and play swapping까지 지원하니까 설치 걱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죠. 특히 3.5인치 하드드라이브 연결 시 필요한 전원 어댑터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더 완벽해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SATA to USB 3.0 케이블입니다. 외장 하드드라이브 연결할 때 자꾸 느리게 전송돼서 짜증났던 적 있으신가요? 이 케이블은 최대 6Gbps의 전송 속도로 외장 HDD와 SSD를 빠르고 안전하게 연결해주니 너무 좋던데요. 간편하게 USB 포트에 꽂기만 하면 되니까 설치도 쉽고 불필요한 드라이버 설치도 필요 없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 데이터 백업이나 파일 전송할 때 진짜 유용하답니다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SATA USB 3.0 어댑터 케이블. PC에 2.5인치 드라이브 연결할 때마다 불편했던 점이 이제 이 케이블 하나로 해결되니 너무 좋던데요. 필요한 제품에 매우 만족한다는 리뷰처럼 구성도 간편하고 대기 시간도 없어 빠르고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해요. 매일 사용하는 외장형 HDD나 SSD를 이 케이블로 간편하게 연결하면 속이 다 시원해요. 강력히 추천하는 이 꿀템으로 컴퓨터 작업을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.